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버튼 찾기를 할 겁니다. 네, 저는 성현이고요. 누구시죠?
마하.
마하입니다. 네. 오늘은 뭐죠?
버튼 찾기.
네, 버튼 찾기 할 거예요. 네. 일단은 제목 버튼을 찾으래. 제작 달팽이팽이 도움 동생. 아무튼 게임 방법. 각 방에서 버튼을 찾아서 다음 방으로 넘어간다. 방은 총 4개가 있다. 규칙 1. 블럭 부수기 말기. 규칙 2. 즐게 말기. 그럼 이제 시작. 오케이.
내 때려.
아.
대신하지.
스테이지 1. 나무. 여긴 딱 봐도 이쪽에 버튼이 있을 것 같은데 없죠. 이런 세상에. 버튼 찾기 고수님.
왜 내가 왜 고수야? 짜증나게.
님 고수잖아요.
왜?
저보다 잘 찾으시잖아요.
뭔 소리야.
맞잖아.
뭔 소리야.
아무튼
나 올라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쪽에 물이 있다는 즉슨 물에 버튼이 없다는 것이죠. 아, 여기 딱 버튼이 있을 공간인데 이거. 아이씨, 잠깐만. 아, 이거 여기 한번 봐보고 싶다.
진짜 올라가고 싶어, 진짜.
아, 여기도 보고 싶다. <laughs>
올라가고 싶어.
이렇게 점프맵에서 올라가는 거면 왜?
어? 이상한데? 저기 상자가 있었어.
어디?
아, 여기 보면 저기 점프해보면은 상자가 있지 않나? 여기는 이 색인데 여기는 좀 더 밝아, 그치? 그치?
있는데?
여기 봐봐. 내가 가리고 있었을 때.
여기?
응.
안 보이는데?
응? 네. 여기 일단 보이는데? 나와봐. 봐봐. 내 화면 봐봐. 보이지?
응? 나 texture pack 꺼서 그런가? 누나 물 색깔 봐봐. 내가 좀 더 연한데?
내가 기본이야. 너 꼈지?
나 스카이.
응, 너 꼈구나.
그래서 이게 좀 나뭇잎 색깔이 좀 더 짙어진 것 같아.
응,
나뭇잎 색깔이 좀 더 짙어지고 물 색깔이 좀 연해진 것 같아. 그치?
응. 나도 그랬어. 너 화면 볼 때도 그랬어.
어?
응. 아니, 진짜 올라가서 보고 싶단 말이야. 제작자 양반아.
제작자는 양반이 아닌데? 아! 열고 싶다! 상자, 나뭇잎 부술까?
이거 왜 두 개 있어? 저기 궁금해서 안 되겠어.
여기. 아, 이 상자에서 버튼 찾는 거구나.
솔직히 이거 도저히 안 됐다.
이 스테이지 돌. 이거.
알겠다.
역시 버튼 찾기 고수.
3.
3스테이지 사막. 이건 이렇게 점프해서 이쪽에 상자를 여는 거 없네? 그렇다면 이쪽? 없네? 뭐지? 거기 없어. 대상. 저쪽 없네. 난 버그를 이용한다. 헛, 슥, 슥. 대박이지?
나도 할 수 있거든. 쓱.
일로 넘어가. 아! 없어.
버튼이 여기 왜 없어?
버그 여기 내려갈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내려가지 않겠다. 거기 없어.
아니, 한 번 더 살펴볼 거야.
이쪽에 없지.
없어. 아니, 상자 있는데 여기 꼈는데.
이쪽도 없군. 이쪽도 없으니까, 상자가 어딨단 말이야. 버튼.
야, 승우야. 이리 와. 여기 하자, 그냥. 빨리 와.
그래, 이쪽에 상자에 버튼 있다고 치고.
응.
어이, 갑자기 넘어와 버렸네.
여기는. 너는 이거 높이 조절할 수 있어.
그래서 이쪽에 상자.
뭐야?
개꿀? 예. 잠만. 이거 100% 노가다다, 이거. 노가다 하면서 버튼 찾는 것 같다.
뭔데?
아니군. 밑으로 내려가서 TNT? 또 부셨어. 아, 도망가! 아니군. 돌이 내려가는 거군. 야, 파이어! 잠깐만. 우리 치킨 파티 할까?
그럴까?
이 치킨 있어, 치킨. 잠깐만. 근데?
응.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파이어!
여기도 있어, 여기.
파이어! 냠. 양고기, 양고기. 파이어! 냠.
빨리 끝내자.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그럼 안녕!